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시라.
이 시간 임마누엘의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경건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묵상기도 하십니다. 하늘이여 노래하라, 땅이여 기뻐하라, 산들이여 즐거이 노래하라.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은즉 그의 고난당한 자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아멘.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마귀 권세를 물리치는 하늘 권세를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날 저희가 그릇된 길로 가지 않도록 성령의 빛을 비추어 밝은 양심으로 살 수 있게 인도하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실 말씀을 사모하게 하옵소서. 한 말씀이라도 깨닫고 혼탁한 세상 속에 무엇이 올바른 것인지 분별할 수 있는 통찰력이 넘쳐나게 하옵소서. 골리앗 같은 세상과 씨름하다 지쳐서 잠시나마 마음의 기쁨을 잃은 자녀들이 있습니다. 주님을 찬양할 때 자신 없는 마음의 용기가 솟구치고 얼굴에는 환한 웃음꽃이 가득히 피어나게 하옵소서. 모든 영광 성삼위 하나님께 드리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15장으로 하나님을 찬양하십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2장 5절의 말씀입니다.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아멘. 오늘은 회개해야 영생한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세상에는 하나님의 상급을 쌓는 사람이 있고 하나님의 진노를 쌓는 사람이 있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진노를 쌓는 사람이란 육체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육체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육신을 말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19절에서 21절은 일에 대해 다음과 같이 분명히 지적하고 있습니다. 육체의 일은 현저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술수와 원수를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불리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진노를 쌓으면서 사는 사람은 종국에 가서 하나님께 버림을 당하고 둘째 사망을 받게 됩니다. 육체로 죽는 것이 첫째 사망이요, 영혼이 영원히 버림받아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는 것이 둘째 사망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성도들은 육신의 일에 대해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할까요? 로마서 8장 13절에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생활 속에 다가오는 육신의 일을 단호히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리쳐야겠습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상급을 쌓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다 보면 어떤 사람들은 목사님, 젊을 때 세상 재미를 실컷 보고 늙으면 그때 가서 예수님을 믿지요 라고 대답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젊었을 때 방탕한 생활을 했지만 늙어서라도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얻습니다. 그러면 젊어서부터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손해가 아니냐고 반문하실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성도는 구원을 얻는 것에만 만족해서는 아니 됩니다. 왜냐하면 하늘나라에 가면 이 땅에서 사는 동안 하나님을 위해 얼마나 일을 많이 했느냐에 따라 상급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일찍부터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일을 많이 하면 그만큼 하나님 나라에 가서 큰 상급을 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일찍부터 예수님을 믿는 것이 결코 손해가 아닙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진노를 쌓는 사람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히려 영으로서 육체의 일을 죽이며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쌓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을 사는 동안 주를 위해서 살게 하시고 우리의 육신의 모든 욕구들을 다 제어할 수 있게 하시며 영적으로 주님과 교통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87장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아름답고 착한 인생을 살아야 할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인생관이 있어야 합니다. 사랑할 수 없는 자를 사랑하고, 용서할 수 없는 자를 용서하고, 줄 수 없는 자에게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십시오. 이성적 판단, 양심적 판단을 하도록 하시고, 나보다도 우리 사회에 미치는 뜻을 알고 영구히 남을 의미 있는 일에 힘쓰십시오. 일의 가치 표준을 이웃과 민족, 국가를 위하는 데 두시고 여러분이 처한 생활 현장 구석구석을 밝히는 빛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여러분의 생을 기쁘고 즐겁게 해주실 것입니다. 찬송가 635장 주기도송을 부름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